이거 봐, 이거. 이거 개능이 아니야? 삼형제, 삼형제.
전 이게 보이는데요?
우와. 어? 그거 뭔데?
이게? 마귀 광대버섯, 독버섯.
아. <laughs> 아이.
<laughs> 이거,
이거 봐봐. 능이 맞죠?
어? 능이다.
개능이 맞아? 개능이야, 능이야? 개능이지?
와, 이거 능이에요.
개능이 아니고?
앞에 개가 붙네.
<laughs>
개능이네. 아, 개능이 삼형제가 있네. 이야, 개능이 맞아요. 이거 약용버섯입니다.
맞지? 응.
예, 이거 되게 좋은 버섯이에요. 능이버섯 못지않게 좋은 버섯입니다.
아.
앞에 보여줘 보세요.
앞에?
네.
와, 어떻게 이게 또 다전하게 보인대.
이게 앞에 돌기가 없잖아요.
응, 응, 응.
이거는.
와, 맞다, 맞다.
예. 근데요, 저기 앞에 있는 건 밟았네요.
응?
밟으셨어요. 이거.
이거 모르고 밟, 밟고 이거 봤는데?
아, 그래요? 이거 밟았네, 이거.
응.
봐봐요.
이것도, 이것도 그거야?
예, 예. 이거 말려서 차를 끓여 먹습니다. 예.
오, 맞네.
맞죠? <laughs> 예.
이야, 대박인데?
예.
또 없나?
어, 이렇게 많은 건 처음 보네요, 저는. 하나씩 있던데, 가끔씩. 네 개나 있네요.
없네요.
옛날에도 여기 하나 봤었어요, 제가.
없네요.
옛날에.
이게 답니다.
네. 이 버섯은 먹으면 안 됩니다. 이거.
마귀 강대부드
마귀 광대버섯.
알았어요.
네. 예, 이거 한번 말려 먹어보죠, 우리도. 예. 이거, 이거 귀한 버섯이에요, 이것도요. 능이만 좋은 거 아니에요. 근데 이거 많이 써요.
당신 쓴 거 좋아하잖아.
네. 쓴 게 약이다. 네.
나는 쓴 거는 그렇게 달가워하지 않아.
네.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아, 예! 아이고, 나도. 이거 여기도 있는데?
뭐가 있어요?
응. 이건 뭐야?
응?
얘도 쌀인데요?
뭐라고요?
얘도 쌀인데요? 응? 얘는 좀쌀인가?
예, 좀싸리 버섯입니다.
그래?
예. 아니다. 싸리버섯이에요.
먹는 쌀이야?
예.
얘 나무에 눌려서 그러네.
예, 싸리버섯이네.
그죠? 이것도?
오, 싸리버섯이에요.
오! 좋은데?
예.
허.
와.
우와, 여기 줄살이네.
Good. 오, 뭐야, 이거? 대박이네? 또 없나? 이야. 이거 옛날에 우리 시골에서 먹은 거 그거 같은데?
근데 그냥 시골에서 그 소금물에다가 울궈가지고 된장찌개 끓여 먹었던 거죠?
응. 옛날에 아버지가 나 어릴 때
네.
비 오고 난 뒤에 산에 가면 한 포대씩 따왔는데?
그래요?
응. 갖고 호박 넣고 볶아주셨어.
오늘 우리 한 푸대 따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그러면 대박이지? 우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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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. 와, 이건 또 뭐야?
똑같은 거네요.
엄마, 진짜?
예. 어.
오. 하, 이 조그만 것도 통통해.
쌀이버섯이에요.
응.
그 옛날에 그 나도 기억나요. 같이 먹었던 기억. 거기 뒷산 말하는 거죠?
맞아.
그,
좋은데요?
오, 깨끗해요?
네.
오.
오, 굴러가지 마.
이야. 이 쌀이버섯이 많네요.
와, 뭔 일이야, 오늘?
음, 이거 맞아요. 이 쌀이버섯. 그, 나 이게 보라쌀이보다 이게 더 맛있던데요?
아, 그래?
예. 기억나요.
야, 요거 참 상태가 좋을 것 같아. 아, 이쁘다.
어, 깨끗하네요.
진짜 깨끗하다.
예. 그 송이쌀이 같았고. 그쵸?
아, 왜 이렇게 깨끗해, 버섯들이?
예. 밑에가, 이게 대가, 두, 그, 쌀이버섯 밑에 대가 두꺼우면요.
어.
그, 울궈서 먹을 수 있는 쌀이래요, 다.
왜 여기서 몇 개 따는 거야?
근데, 붉은 쌀이버섯하고 노란 쌀이버섯 있거든요.
응.
노란 쌀이버섯.
응, 응.
그 독성이 강하대요. 그 주의가 필요하답니다.
아, 그래?
예, 예. 이거 우리 시골에서 먹던 쌀이버섯입니다.
우와.
예, 한 번에 이만큼 그냥 금방 땄네.
<laughs> 이야.
야, 예.
다듬어야지.
와.
예, 잘못 먹으면 이빨 다 나가.
우, 이빨, 치아 다 나갑니다.
으흠.
그쵸?
그쵸.
어, 근데 너무 깨끗해.
네. 다듬을 것도 없네.
응.
그래도 과감하게 밑둥을 잘라주세요.
상태가 좋아.
네.
근데, 에이, 이건 조그만 거 따지 말았어야 되는데.
와,
저기 몇 개는 놔놨어, 안 땄어.
잘하셨네요.
가지고 가야 먹을 게 없어. 너무 작은.
예. 그리고 밑에 밑둥을 과감하게 해야 돼요. 거기에 돌이 막 껴 있어요. 아, 초반에 느낌 좋네요.
오호.
우리 벌초하고 지금 잠깐 짬산행하는 건데, 사실. 그쵸?
사실이야?
예.
정말이야?
한 바퀴 돌고 내려가죠.
아예.
예. 벌초하니까 기분 좋죠.
그럼 깨끗하니까 짱이지.
예. 근데 너무 힘들었어요.
나도 힘들어. 잠을 못 자갖고 힘들어.
예초기도 고장나고.
아까 나 졸았어. <laughs>
아, 저는 아까 예초기 막판에 고장났어요. 거의 다 하고.
아, 그래?
예, 베어링이 나갔나봐요.
너무 졸려갖고 의자 갖고 가서 앉아있었어.
네. 와, 깔끔하게 다듬어지네요. 이렇게 깔끔하게.
뭐 얘는 별로 다듬을 게 없어.
깨끗하네요, 또.
응. 다.
하나 저 큰 거 한번 보여주세요.
요거?
예. <laughs> 예.
오, 버섯 냄새 좋은데?
냄새 어때요? 냄새 좋아요?
응.
쌀이버섯 냄새 나요?
응.
<laughs> 알았습니다. 쌀이버섯을 찾아서
오! 하나가 또 보입니다.
저기 하나 있네요.
봤어요?
봤어요?
네.
네.
알아서 그냥 뚝 끊어지네.
끊어졌어요?
응.
똑같은 거죠?
똑같아.
밑에는 없어요?
응? 글쎄, 안 보이네? 응? <laughs> 바로 앞에 또 있네.
<laughs>
아, 얘는 자연으로 돌아가는 건가?
예, 안 돼요, 그거. 예, 예, 예.
그냥 나나? 큼지막하고 좋은데.
네.
얘는 송이쌀이 같아.
그래요?
응, 아주 커. 하나밖에 없는 거야. 이런 거야.
없죠?
네.
네, 위로 올라갑시다.
네.
네.
또 있네.
어우, 싸리버섯 되게 많은데요?
그러게. 아, 얘네는 여보 자연으로 돌아간다.
아, 그래요?
응. 좀 늦었네.
아, 물렀어요?
어, 다 안 좋다.
네, 그럼 놔둬야죠, 그런 건.
응. 와, 저기도 있네.
어, 그래요.
오, 위에 건 상태 좋고. 아하.
그건 상태 좋네요.
어, 아까만큼 좋아.
<laughs>
좋습니다.
좋아요?
보이시나요?
네.
좋아요.
깨끗하네요.
깨끗해요.
네.
요것도 깨끗하고.
네. 깨끗합니다.
여기 진짜 쌀이버섯 밭이네.
저 위에도 있어요.
응?
저 위에도 있어요.
위에 어디, 오, 오,
저 위에. 예. 예. 때를 잘 맞춰왔네요.
그러네.
네. 그 위에 있죠?
그냥 갔으면은 얘네들 다 자연으로 갈 뻔했네?
네.
뭐야? 아, 얘는 말랐다.
네, 자연 건조됐다고 그러죠?
응. 오.
보라싸리 같다고?
근데 보라살이 아니야.
아니죠?
응.
갈색빛이 나네, 좀. 그건 너무 작지 않아요?
그런가?
예.
아니, 또 없나?
예. 그, 한번 싸리버섯 보세요. 똑같은 건데 마른 거예요?
응, 똑같아.
아, 잠깐만요. 아, 예.
맞지, 똑같지?
예. 똑같은데 말랐네요.
응, 응.
네.
이렇게, 이렇게 똑같아요.
와. <laughs>
오늘도 쌀이 버섯. <laughs> 오.
야, 그러게. 쌀버섯 오늘 많이 보네요.
그러네요.
네. 항상 산에서 다듬어 가는 게 좋아요. 집에 가면은,
집에 가야 힘들어.
집에 가면 또 다듬어야 돼.
응.
그 산에서 다듬으면은 더 좋더라고요.
오, 좋아.
깨끗하죠? 저 마른 거 한번 해보세요.
음, 음, 좋아요.
예. 아, 자연 건조됐네.
음. 와, 말라가지고.
이거 그냥 먹으면 설사해요. 다. 버-, 쌀이버섯은 약간씩 독성이 다 있어요. 울궈 드셔야 돼요. 맞죠?
네, 갑시다.
어떻게 울궈요?
소금물에.
데쳐서요?
네.
그래서 물을 계속 갈아주죠? 이, 삼 일.
그렇죠.
네.
가죠.
네.
네. 내가 하나 드릴 게 있어요.
뭐?
<laughs>
아, 봤어.
네?
나 봤어.
예.
하, 떡소리 들으셨나요? 뭐야?
자, 잠깐만요. 자, 여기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털귀신 그물버섯.
<laughs>
<laughs> 시커매요, 물이.
좋은 거 줘야지.
그
반짝반짝 빛나는 거 줘야지. 이걸 준, 이걸 준단 말이야.
혈전 용해작용을 한답니다. 예, 혈전 용해작용.
알겠습니다.
예.
아휴, 힘들다. 이건 뭐야? 응?
이거요?
응.
이거 큰 갑버섯처럼 생겼죠?
응.
자, 이거 잘 들으세요. 이거 큰 갑버섯 아니에요.
비스무리하네.
이거 위에가 틀려요.
약간 틀리기는 해.
위에가 인편이 틀리죠?
응, 응.
예, 그거는 아주 촘촘하게 인편이 나 있는데 큰 갑버섯은 이거는 허여가지고 듬성듬성 돼 있죠? 그리고 밑에가 제일 중요해요.
링?
밑에 닝이요, 망토처럼 축 늘어졌어요.
아하.
이게 닝이 망토처럼 축 늘어졌어요. 그 나머지는 거의 다 비슷해요. 배문양도 있고요. 비슷해요. 조심해야 됩니다, 이거.
독버섯?
예, 예. 이거 뭐 아직 그 많이 알려지지 않은 버섯이에요.
아예. 아이고.
이거 조심해야 돼요.
음.
망토 큰갑버섯이라고 합니다. 이 밑에가 망토처럼 생겼잖아요.
먹으면? 네.
예, 닝이. 그래서 망토 큰갑버섯.
먹으면 깨끗하?
예, 드시면 안 되는 버섯입니다.
아예.
예, 저쪽에도 있습니다. 이게 좀 더 선명하게 되네요. 이 큰갑버섯이 아닙니다. 나를 좀 먹어줘 하면서 있는데 절대 드시면 안 돼요. 큰갑버섯하고 완전 틀린 거예요. 이거 보세요. 이것도 망토를 딱 두는 것처럼 돼 있죠? 보셨어요?
어, 봤어요.
예?
봤어요.
예, 이거 절대 드시면 안 되는 버섯이에요. 망토 큰갑버섯.
근데 이쁘다.
조심해야 돼요, 이 버섯. 네.
네.
보면 알겠죠? 큰갑버섯하고.
그렇죠.
네, 조심하세요, 이 버섯.
아예.
네.
갑시다. 아이고.
아이고야, 이쁘게 거기도 나와 있네.
내가 더 잘 나와.
예?
내가 더 잘 나와.
더 이쁘게 나왔어요?
근데 망, 망토는 아까 그거
아, 망토가 아주 그거는 엄청 컸죠? 여기도 있네. 망토 큰갑버섯. 예, 이게 망토가 축 늘어졌어요. 이 반지 고리처럼 닝이 동그랗게 되지 않고 그 망토 두른 것처럼 축 늘어졌습니다. 그래서 망토 큰갑버섯입니다.
이렇게 생겼습니다. 조심해야 됨이라고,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예, 큰갓버섯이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. 자칫 잘못하면, 예, 큰갓버섯인 줄 알고 오인하고,
우리도 초창기 때 착각하고 땄었잖아.
예, 우리도 초창기 때 모르고 땄어요. 예, 그래서 먹을 뻔했죠. 최종적으로 확인해 봤는데 아니더라고요. 그, 그 망토가, 그쵸?
요거 큰갓버섯은 링이고, 얘는 망토로 돼 있으니까, 위에도 틀리고 약간.
예. 네. 예. 큰갓버섯 아닙니다, 저거. 자꾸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. 저것 때문에 사고가 많이 나나 봐요. 저 버섯 때문에 사고가 많이 나나 봐요. 조심하세요. 저 밑에 또 있는 거 아니에요? 여기 많네요.
먹을 건 안 나오고, 젓가락만 보이네.
그래도 싸리버섯 채취했잖아요.
아니요.
그쵸?
달걀버섯 하나 보이면 딱 좋겠는데.
달걀버섯?
응.
이것도 그거 아니에요? 망토 큰갓버섯?
그런 것 같은데, 여기 있는 것 같아.
네.
뭐, 맞아. 다 떨어져 나가.
맞죠? 척 보면 압니다.
애니다.
옛날에 그런 거 많이 했는데, 장난.
어, 맞아. 이거 뭐예요?
네, 이건 이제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는 망토 큰갓버섯이네요. 네, 조심해서 내려가세요.
네.